정은아 이거.
아빠 여기 복숭아
어? 정은아 일로 와. 아인이 안녕. 예림이 안녕. 예영이도 안녕. 정은이도 안녕. 해보십시오. 공주정은 안녕. 귀염둥이 예영. 토끼 예림이. 공주 아이니. 공룡 정아. <laughs> 정은아, 예림이 언니처럼 우리도 앞니 빼자.
으아, 덩덩덩. 으아, 공격하는. 으아.
야. 진짜 개구리네. 왜 또? 아우. 오이, 사이보그. 안녕하세요. 네, 정아야, 친구 그걸로 때리면 안 돼. 아야, 잘 지내고 있었어? 예림이 잘 지냈어? 예림이 생일이야? 우와, 똥냄새. <laughs> 우와. 예, 정은아, 예영이도 엄청 무서워. 예영이도 장난 아니야. 정아 같아.
하는 거 알지? 드라이기 딱 해서 하는 거. 그거 하면 되게 막 이쁘다? 근데 그런 걸 내가 할 줄 좀 더 길러서 유지해봐야겠다.
지금 못 잡는다고 싸우자 하지 마. 알았어? 엄마 안아줄게. 어디 이뻐. 정아 뭐 하고 있어? 아, 여기가 어디야? 패티방이다. <laughs> 와, 귀여워.
좋아야지.
뭐해? 코아 잘 거예요? 코아 잘 거예요? 안녕히 주무세요. 코아 자요. 우리 내일 봐요. 아침에 만나요. 아, 그 귀여워.
정은아, 이제 나가자.
내 집에 와지 마. 엄마.
맛있는 것 좀 만들어 와라.
맛있는 거 만들어.
왜 배고프시면은 햇빛에도 먹을 게 없냐?
알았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나 이거 내 집이야.
어?
너무 좋아.
<laughs>
좀 주세요. 필요 없어.
정아야, 애영아, 뭐해? 정아랑 애영이 뭐해?
정은이 언니가 수프 만들어줬네. 정아, 감자 수프야?
응? 몰라.
그래? 정은이가 좋아하는 수프야? 정아는 무슨 수프 좋아해?
많이 먹어?
<laughs> 정아야, 맛있게 먹어. 아이고, 정말. <laughs> 아우, 귀여워.
안 돼.
아이고,
다음에 여기.
귀여워라.
아, 여기는 애기 집이네.
애들 집이라고?
아니, 여기 만화에서 보던 집들이 다 있다?
<laughs>
뽀로로 집이 있고, 루피 집에서는 음식 만들고.
아, 그러네.
예영아.
그러네.
어? 아인이랑 예림이 들어가야 돼.
아, 어른도 등록해야 돼.
아, 예림아. 아,
나온이일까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예림 씨. 가는 거야 지금? 아직. 아, 잘 가, 잘 갔다 와. 예림이 잘 갔다 와. <laughs> 정은 안녕. 정은이 안녕.
네, 우리 정아 여기 앞에 차로 입장할게요. 입장하시면 아이 안전벨트 먼저 매주시고요. 저희 뚜뚜카 전송은 박성혁.
엄마 안녕. 언니 잘 갔다 와요. <laughs> 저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출발해야 돼. 우리 늦었어. 네네네.
여기 보호자분이랑 아이 신발
정은아, 우리 늦었어. 빨리 쫓아가야 돼. 빨리 신발 신어. 빨리 빨리. 이제 무너진대.
잘 탔어요. 이제 나오세요. 아, 이만큼. <laughs> 안녕. 예영이 안녕. 정은이 안녕. 박정은 안녕. 예림이, 예림아. 예림아. 예림아, 여기 봐봐. 이모 봐봐. <laughs> 아유, 내가 잘못했다. 아유, 귀여워라. 정은아. 아, 지금 언니 힘들어. 오빠가 해줘. 정아가 안 보여. 안녕. 아. <laughs> 정아야, 엄마 해줄게. 양치해요. 엄마.
야, 닮지 않았냐? 예영이랑?
그래서 바로 예영이.
야, 우리 애들 다 싹 다 쌍꺼풀 하나도 없네. 우리 여자애들 다 그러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나, 맛있어? 예림아, 이모 봐봐봐. 맛있어? 예영아, 여기 오빠 예영이랑 정원이랑 같이 나란히.
여러분, 이제 노래
정아, 이거 봐봐. 예림아, 이거 봐봐. 예림아, 여기 봐봐. 아이나, 여기 봐봐. 예영아, 여기 봐봐.
아, 네네.
예영아, 안녕. 안녕. 정아야, 인사. 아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네. 우와, 정아야, 이렇게.
정아야, 이렇게. 후, 후. 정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정아, 이렇게. 정아야, 가자.
나 이렇게 도와줘야 돼.
아이나, 예림아, 여기 봐봐. <coughs> 예림아, 여기 봐봐.
와, 없다.
정은아, 여기 한번 봐봐.
빙글빙글 돌아가고 어지러울 분들 우리 친구 너무너무 잘 타고 있어요. 용기.
한 번 더요? 하고 싶어요? 놀이기구 완전히 멈추고 나서 다시 출발할게요.
너네 다 힘든가 보다. <laughs>
표정이 다 안 좋은데? 응, 괜찮아? 응, 괜찮아? 졸려서 그래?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영은아.